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쌤입니다. 영어성경읽기 직독직해 Jesus walks on the water one. Matthew chapter fourteen verses twenty-three through twenty-seven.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twenty-three, 이십삼 절입니다. When evening came, 저녁이 왔을 때, 보통 우리말로는요, 저녁이 되었을 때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영어를 문장을 많이 읽어보면서 표현을 익히면 좋아요. Evening came 이렇게 표현해요. When evening came, 저녁이 되었을 때, 어, 되었을 때 뭐라고 하지? 이렇게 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when evening came, 저녁이 되었을 때 he was there alone. 그는 거기에 혼자 있었습니다. 여기에 그는요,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거기에 홀로 계셨습니다. 앞에 나온 내용에 이어지는 거라서 he가 누구인지 모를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거기에 홀로 계셨습니다. 전체 문장이 아주 단순하고 짧기 때문에 금방 직독직해가 될 거예요. 자, 이제 설명 없이 곧 직독직해로 바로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When evening came, 저녁이 되었을 때 he was there alone. 예수님은 거기에 홀로 계셨습니다. twenty-four, 이십사 절입니다. But the boat by this time. 여기에 by this time이 살짝 끼어 들어가서 좀 길게, 문장이 길게 보이는데 by this time 그 즈음에 이때 뭐 그 정도 보면 돼요. 자, 이어서 그냥 쭉 볼게요. But the boat by this time was a long way. 보트가 이 즈음에 보트가 멀리 떨어졌습니다. 즉 멀리 갔습니다. From the land, 육지로부터 말, 멀리 떨어졌습니다. 머릿속에 한번 그림을 그려보세요. 배가 한 척 있고 육지에서 이제 지금 막 떠나가고 있는 거예요. Beaten by the waves. 요런 문장 나오면 되게 긴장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그냥 곧장 우리 요거 표현 뭐라고 하냐면 과거 분사형이라고 그러잖아요. 자, 이렇게 나왔을 적에 보통 문법적으로는요, 분사 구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분사 구문이란 접속사 플러스 주어를 생략한 다음에 여기에 동사는 현재 분사형으로 바꾼다. 이게 바로 분사구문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는 접속사랑 주어가 지금 생략되어 있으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현재 분사가 나오면 되는데 만약 이 현재 분사가 being이라면 얘는 또 생략이 같이 될 수 있어요. 결국 being 다음에 올 수 있는 거 수동태일 때는 바로 과거 분사형 피피가 올 수 있겠죠. 얘를 과거 분사형이라고 하잖아요. 요렇게 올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을 다 생각하려고 그러면 엄청 복잡하죠. 이론적으로는 이렇다는 거예요. 이론적으로는. 그런데 여러분 문법을 생각하지 않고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관두고 만약에 여기에 컴마가 이렇게 오고 요게 과거 분사형이 왔다. 그러면은 뭐를 데리고 오면 되냐면 주어로 얘를 그냥 데리고 와서 해석을 하면 돼요. 얘를 데리고 와서 그냥 해석을 하면 돼요. 볼게요. 자, 여기 앞에서부터 다시 볼게요. But the boat by this time was a long time from the land. 배가 육지로부터 멀어졌을 때 멀어졌습니다. Beaten by, by the waves. 그 배가 파도에 의해서 때린 게 아니고 때림을 당하고 있는 거죠. 파도에 엄청 맞고 있습니다. 파도에 의해서 막 때려 맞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the boat가 주어가 되니까 때려 맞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파도가 엄청나게 치고 있습니다. 요 정도 보면 돼요. 파도가 막 일어서 막 물결이 배를 때리고 있는 것 같은 표현을 요렇게 지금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막 이런 문장이 나오면 아, 얘는 또 뭐지? 왜 이렇게 나타났지? 이러지 말고 컴마 찍고 만약에 여기에 피피, 얘는 과거 분사형이죠. 동사 중에 변형이 있어요. 컴마 찍고 아이엔지가 와서 현재 분사형이 오면은 요때는요, 앞에 나와 있는 이 분명히 주어하고 뭐뭐뭐 문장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컴마가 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주어를 데리고 와서 해석을 해주면 된다. 요거까지만 기억을 해주세요. 제가 요거 지우고 앞에서부터 요 beaten 부분까지 다시 한번 해볼 거니까 한번 주의 깊게 잘 들어보세요. But the boat by this time was a long way. 이 즈음에 배가 멀리 떨어졌습니다. From the land, 육지로부터. Beaten by the waves. 파도가 막 배에 치고 있었습니다. 요렇게 하면 되겠죠. For the wind was against them. 이제 더 정확하게 표현해주고 있어요. 바람이 그들에 대해서 반대로 대항하고 있습니다. Against가 뭔가 반대로 가는 거, 대항하는 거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이걸 가만히 이렇게 들여다보고 생각을 해보면 아, 그들은 제자들이죠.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제자들이거든요. 제자들에 대항하고 있다. 즉 그 바람이 제자들에게 막 불고 있다. 요런 모습을 떠올리면 되겠죠. 그래서 영어를 너무 막 글자 그대로 단어 그대로 해석하려고 하다 보면 굉장히 어려워져요. 전체 문장을 읽고 머릿속에 그림을 한번 그리면서 아, 요런 모양을 나타낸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여러 번 읽어서 이런 모양을 나타내고 싶을 때 이렇게 표현하는구나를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기억하시는 거예요. 막 암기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제 끊어읽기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But the boat by this time was a long way from the land. 배, 이 즈음에 배가 육지로부터 멀어졌습니다. Beaten by the waves. 파도가 막 쳤습니다. For the wind was against them. 바람도 거세게 불었습니다. 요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twenty-five, 이십오 절이에요. And in the fourth watch of the night. 요거 보면 보통은 four o'clock, five o'clock 우리가 시간을 나타낼 적에는 그냥 five a m 아니면 five o'clock 또는 five. 그래서 it's five a m 앞에 it를 넣죠. 시간을 나타내면. 그래서 it's five o'clock, it's five a m, it's five o'clock, it's five. 그러면 시간을 나타내는 건데 지금 보면 fourth 네 번째 watch 시계입니다. of the night 밤에. 이 얘기는 우리나라 성경에 우리말 성경에 보면 밤 사경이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밤 사경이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당시의 시계로 봤을 때 밤 사경쯤에 밤 사경에 He came down 이렇게 나오면 되게 당황스러워요. He도 대명사, them도 대명사 앞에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예수님이고요. 제자들이에요. 자, 그는 밤사경에 그는 그들에게 왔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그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왔습니다. Walking on the sea. 앞에 설명했었던 거 똑같이 나왔죠. 문장이 끝났는데 콤마 찍고 ing가 나왔다. 그렇다면 아 앞에 나와 있는 주어 데리고 오라 했으니까 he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he는 예수님이었어. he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walking이랑 맞춰볼까 해주면 돼요. He came to them. 예수님이 그들에게 왔습니다. He walking on the sea. 물 위를 걸어서. 어때요? 자연스럽죠? 그쵸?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에게로 왔습니다. 그래서 컴마 찍고 ing 오는 거 이제 겁내지 마세요. 앞에 주어가 있으면 그 주어가 이런 행동을 했구나라고 생각하면 되고, 만약에 앞에 이십사 절, twenty-four, 이십사 절처럼 만약 피피 형태로 왔다면 아, 주어가 그런 걸 당하고 있는 상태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직독직해 끊어 읽어볼게요. And in the fourth watch of the night, 밤사경에 he came to them walking on the sea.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왔습니다. 제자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twenty-six. But when the disciples saw him walking, 여기까지 끊어야 되는데 요때는 요 saw를 한번 봐주고 제가 지금 쓰는 걸 구조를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 자, 영어 구조를 전혀 모르면 좀 어렵거든요. 이 뒤에 ing가 오기도 하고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어요. 이거 무슨 뜻이냐면 얘네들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목적격 보어, 뭐 문법적으로 보면 이렇게 역할을 해요. 근데 이렇게 막 기억하기 어려우니까 C 다음에 A가 오고 B가 오는데 B의 모양이 ing 또는 동사 원형이 왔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A가 B 하는 것을 보다.
요런 표현을 사실은 좀 눈여겨보고 잘 알아두면 해석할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 여기서 어떻게 될까요? him이 A가 되고 walking이 B가 되겠죠. 그러면 그가 걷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까지 끊는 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But when the disciples saw him walking, 제자들이 예수님이 걸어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On the sea, 어디로요? 물 위로, 바다 위로. They were terrified. 그때 바로 걸어올 때, 걸어오는 걸 봤을 때 그들은 아주 두려웠, 두려웠습니다. terrify는 막 겁이 났다, 막 덜덜덜 떨다, 엄청 두려워하다, 위협을 당하다, 뭐 이런 의미가 있으니까 그들은 엄청 무서웠습니다. And said, 그리고 말했습니다. It is a ghost. 유령이다. 요 정도. It is a ghost. 유령이다. And they cried out in fear. In fear는 두려워서 cried out 소리쳤습니다. 제자들은 너무너무 무서워서 막 소리를 질렀습니다. 모습을 떠올리는 게 중요해요. 영어 문장을 읽으면서 아, 이런 그림이 그려지겠구나 마음속으로. 그러면 우리말로 막 옮기지 않아도 읽으면서 저절로 아, 이게 이런 의미네 라고 하는 게 들어오거든요. 그런 걸 연습하기 위해서 직독직해 끊어읽기 할게요. But when the disciples saw him walking on the sea, 그들 제자들이 예수님이 물 위로 거, 걸어오는 것을 봤을 때 they were terrified and said, 너무나 무서워서 말했습니다. It is a, it is a ghost. 유령이다. And they cried out in fear. 두려운 나머지 막 소리쳤습니다. twenty-seven. But immediately. 전 이 말이 너무 좋아요. 왜 좋으냐면, 아이고 즉사라고 썼네요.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요. 막 즉시 죽었다는 게 아닌데 즉시, 즉시, 그 즉시. 제자들이 무서워서 막 소리 지를 때 바로 그 즉시 소리 지르는 걸 듣자마자 예수님이 이런 의미라, 아, 전 이, 이, 여기 이 문장에서 immediately가 너무 좋아요. 즉시 Jesus spoke to them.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Saying, 요걸 한 번 더 쓴 이유는요. 우리말에 뭐 이르시되 뭐 이런 뜻 있잖아요. 요런 거 정도로 보면 돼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르시되 take heart, 용기를 내. 또는 뭐 두려워하지 마. 괜찮아. 침착해. 이런 다양한 그런 의미들이 들어있어요. Take heart. 두려워하지 마. It is I. 나다. Do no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마라. 한 번 더 강조해주고 있는 거죠. 여기에 요 세미콜론이 뒤에 부가적인 설명이니까 얘들아 침착해. 두려워하지 마. 나야. 두려워할 거 없어. 요렇게 예수님이 지금 즉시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직독직해.
But immediately, 즉시 Jesus spoke to them saying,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르시되 Take heart, it is I. Do not be afraid. 용기를 내, 나야. 두려워하지 마. 이제 전체 문장을 읽어볼 텐데 이때 읽을 때는 하나하나 끊고 문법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전체 문장을 그림을 그리듯이 읽을 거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읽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소리를 내서 같이 읽어보면 좋아요. 같이 읽어보세요. When evening came, he was there alone. But the boat by this time was a long way from the land, beaten by the waves, for the wind was against them. And in the fourth watch of the night, he came to them walking on the sea. But when the disciples saw him walking on the sea, they were terrified and said, "It is a ghost!" And they cried out in fear. But immediately Jesus spoke to them, saying, "Take heart, it is I. Do not be afraid." 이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고 하나님의 뜻이 들려올 때까지 읽어보세요. 영어를 잘하는, 진짜 혼자서 영어 공부를 하는데 영어를 잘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영어 문장 읽기를 진짜 많이 해줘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다른 걸 읽고 있는 게 아니고 성경을 읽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러면 영어 실력 당연히 늘어나고 하나님의 음성 당연히 들리고 그러면 하나님과 동행하며 영어가 굉장히 영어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까지 꾸준히 반복해서 읽어보세요.